안녕하세요, 예리아입니다. 제가 요즘 졸업전시 시즌이었거든요. 잠을 못 자다 보니까 피부가 민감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곳, 저곳에 피부 트러블이 하나둘씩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민감해진 피부를 좀 더 튼튼하게 하고자 열심히 피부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하는 클렌징부터 기초 그리고 홈 care까지 함께 보실까요? 먼저 첫 번째로 essenherb 소이빈 폼 클렌저예요. 완전 대용량이라서 온가족 모두가 함께 쓰고 있는 폼 클렌저입니다. 자연유래 소이빈 콩 오일이 들어있어서 세안 후에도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아 건성인 제가 자주 쓰고 있습니다. 쫀쫀하면서 생크림처럼 부드러운 거품이 나는 클렌징 폼이에요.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성분으로 민감해진 제 피부에 쓰기 좋았어요. 그리고 따로 리무버 필요 없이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클렌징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마스카라 빼고는 이 클렌징 폼으로 지워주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퓨어힐즈의 센텔라 구십 앰플입니다. 병풀 추출물 구십 퍼센트가 들어있어서 민감해진 제 피부를 좀 더 진정시켜주는데 도움을 받고 있는 앰플이에요. 이렇게 가볍고 산뜻한 제형으로 세라마이드 엔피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장벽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세안하고 토너를 정리해준 다음에 센텔라 구십 앰플을 발라주고 있어요. 그러면 피부 진정부터 수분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홈 care를 하고 싶을 때 사용하고 있는 씨엘포 슈프림 이십사 케이 골드 모델링 마스크입니다. 보통 모델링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농도를 조절하기 조금 어려운데 이 골드 모델링 마스크는 이렇게 딱 정량이 들어있어서 섞어만 주시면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골드 베이스 겔과 펩타이드 부스팅 앰플 파우더를 섞어주었어요. 따로 물을 섞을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바르자마자 시원한 쿨링감을 느낄 수 있고 게다가 시간이 지나고 계속해서 촉촉한 수분감을 느낄 수 있어요. 떼고 나면 피부가 보들보들하고 촉촉해져요. 마지막으로 비알티씨의 센텔라 시카덤입니다. 지금처럼 피부가 민감해졌을 때 알차게 쓰고 있는 진정 크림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드름 피부를 가지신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크림이었습니다. 꾸덕하지 않고 밀림 없는 그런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더욱 부드럽게 밀착됩니다. 전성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으로 자극 없이 피부에 바르기 좋았어요. 센텔라 아시아티카 추출물이 오십사 퍼센트 들어있는 순한 시카 진정 크림이랍니다. 이렇게 네 가지 제품으로 예민해진 제 피부를 달래고 있는 중이에요. 클렌저로 세안 후 앰플로 수분을 가볍게 보충해주면서 모델링 마스크로 케어해주고 마지막으로 센텔라 시카덤으로 피부에 보습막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피부가 훨씬 더 탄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